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은요, 여기까지는 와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걸 치느냐 못 치냐, 그거 가지고 환급으로 나뉘는 거예요. 이 단원 하기 전에 좀 이 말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예전에도 얼핏 한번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는 그 점수를 따는 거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할 때는 두 가지를 보셔야 돼요. 하나는 객관적 측면, 또 하나는 주관적 측면이에요. 객관적 측면은 뭐냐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내용이 중요한 거냐, 중요하지 않은 거냐. 이건 이제 객관적인 거죠. 이건 사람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시험에서 이 내용이 중요성을 갖느냐 안 중요성을 갖느냐. 제가 해드렸죠. 에스에이비씨 기혼소 중요한 거, 그렇지 않은 거 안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안에서도 스펙트럼을 S부터 소까지 S, A, B, C, 기, 인소 무려 일곱 단계로 나눠드린 거죠. 안 중요한 것도 이제 무와 지, 여기서 이제 두 개로 나눠드린 거고요. 이건 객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약간 객관과 주관이 섞인 게 뭐냐면은 어려운 것과 어렵지 않은 거예요. 이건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누구한테나 어려운 게 있고 누군가한테 어렵지만 누군가한테 어렵지 않은 것도 있고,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나뉘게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렵고 쉬운 거. 이렇게 나눠봤을 때 합격의 당락은요, 여기에 달렸어요. 여기에. 중요하고 어려운 거. 안 중요하고 쉬운 건요, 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알게 될 거고, 그리고 사실 별로 나오지도 않아요. 안 중요하고 어려운 거 있잖아요. 요게 공부를 열심히 했으나 떨어지는 사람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에요. 길을 잘 가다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여기를 둘러보면서, 오히려 완벽주의자들이 그래요. 이게 이제 뭐랄까요? 제가 늘 말하는 이상한 데로 빠지기 쉬워요. 예, 여기에 집착하다 보면 말하자면 이상한 주식에 투자하는 거예요. 나오면 대박이다. 사실은 너만 그냥 돈을 잃는 거예요. 그 돈을 어딘가에 써야 되는데 한정된 자원을 지금 이상한 데 쏟고 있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요, 어차피 잘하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그래도 그냥 무늬만 공시생이 아니라 진지하게 합격을 노려보는 사람이라면 시차는 있어요. 일 회독 때 이걸 정복하느냐 아니면 이 회독 때 정복하느냐. 근데 여러분들은 시험 날까지 그래도 한 오, 육 회독 보통 그 정도는 하고, 많이 한 사람은 십 회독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열 번의 과정 중에 시차는 다르지만은 시험 직전에 어차피 하게 돼 있어요. 진지하게 시험을 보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사실 일 회독 때 정복을 하나 십 회독 때 정복을 하나 똑같아요. 시험 날 알면 그만이에요. 이게 이제 시범 경기 때 이제 잘한 거고, 이건 시범 경기 때는 좀 늦었지만 결국 본 게임에서 똑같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사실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모든 걸 일 회독 때 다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일 회독 때 다 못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 전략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중요하고도 어려운 거. 나온다는 걸 알아요. 중요해요. 근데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회피하게 돼요. 그 회독 때 잘 모르거든요. 다음으로 넘겨요. 아니면 그냥 암기하고 말아요. 물론 암기해서 말아서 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이 단원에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 단원은 암기가 아니에요. 이 단원은 정말 찐 이해예요. 그래가지고 이 단원이 바로 이렇게 중요하고 어려운 단원이고요. 합격의 당락이 여기서 결정돼요. 결국은. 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은요, 여기까지는 와요. 여기까지는 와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걸 치느냐 못 치냐, 그거 가지고 환급으로 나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완전히 객관적인 거, 어느 정도 주관적이고 객관적인 게 섞여 있는 거 라면은 여기서 완전히 주관적인 것도 있어요.
여기 중요하고 어려운 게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은 늘 앞으로 이제 시험 볼 날까지 뭘 해야 되냐면요. 자기 객관을 하셔야 돼요. 이 중요하고 어렵다는 것을 제가 이제 수업 때마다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런 게 나왔을 때 요걸 내가 아는 거, 내가 모르는 거, 이것도 기록화돼야 돼요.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정말 다르겠죠. 그래서 요 분류까지 가셔야 돼요. 합격을 하시려면은. 요거는 그래서 그 단원을 하는 내내 여러분들이 계속 셀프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저랑 같이 테마 이십칠을 하거든요. 제 커리를 따라온다면 다음에 때 이걸 할 때는 아마 구월 말이나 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거의 두 달 후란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구월 말에 다시 이거를 볼 때 자기 책에 아무것도 안 써 있는 사람이랑 딱 보고서 그때 내가 이것을 안다고 체크해놓고 근데 이 부분은 몰랐다고 체크해놓은 사람은 완전히 달라요. 그걸 할 때 공부의 효율이 완전히 달라져 있어요. 어차피 까먹는 건 똑같아요. 지금 알았어도 두 달 후엔 기억이 나잖아요. 지금 몰랐으면 원래 몰랐던 거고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알았다고 표시해 놓은 것들은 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두 달 후에 나한테. 요거 잠깐만 보면 기억이 날 거다. 그 요거는 내가 좀 힘을 줘야 된다. 두 번째는 정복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요 표식을 회독을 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회독이 처음에는 여기에 굉장히 이제 많이 집중되어 있다가 회독을 할수록 계속 여기를 올리는 거예요. 중요하고 어려운 거를. 도장 깨기처럼. 그래서 십 회독이 됐을 때는 거의 다 여기 와 있어야 돼요. 마지막에 조금 남아 있었거든요. 그걸 이제 외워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이건 끝까지 이제 정복 못하네. 상관없어요. 시험 날에는 그냥 지식을 아냐만 물어보기 때문에 몰랐어도 그냥 아는 척하면 돼요. 외워가가지고. 그럼 붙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하는 내내 이런 생각을 하고 해야 돼요. 이 수험은 공부기도 하지만 이것은 약간 전쟁 전략 게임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기를 내가 아니라 또 다른 내가 있어서 내가 관리하는 어떤 객체로 봐야 돼요. 이 자식을 그래서 계속 평가해 나가야 돼요. 계속 평가해 나가고 이 시험과 한번 매칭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나가시는 사람이 똑같은 노력을 들였어도 직선으로 가면서 최단으로 합격을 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누가 이렇게 별로 말을 해주지도 않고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금방 또 까먹어요. 근데 한번 이제 의식적으로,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려는 노력을 들여야 돼요.
행정법 법알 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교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떠먹.